안녕하세요. 아, 양자파 난로를 사용 또는 예, 아직도 망설이고 계시는 분, 그 다음에 의문을 가지신 분들에게 간략 요약해서 예, 오늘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궁금해 하시는 게 전기의 소모량입니다. 예, 보통 예, 얄팍한 지식을 가진 사람들은 테스타기까지도 어, 가지고 이게 입력 전기가 아, 이 킬로그램 사백이니까 오, 한 달에 한 천, 그러니까 한 달에 십팔만 원에서 삼십만 원 나오지 않느냐, 이렇게 의구심을 갖고 아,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 분들은 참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에, 전기의 정확성을 정말 전문 지식을 가진 에, 사람을 앞에다 두고 아, 그렇게 이제 대답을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에, 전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변수가 많습니다. 예, 일례로 말씀을 드릴게요. 예, 티코와 그랜저. 여러분은 티코와 그랜저라는 차를 잘 아시죠? 그러면 티코와 그랜저는 기름 넣는 그 구멍이 다르나요? 똑같은 주유관으로 들어갑니다. 예, 쉽게 얘기해서 들어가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나 소모되는 거는 어떻습니까? 들어, 일 킬로그램가 들어간다고 해서 전기가 일 킬로그램가 똑같이 소모되는 건 아닙니다. 이 저희 피티씨 히터는 초도 전기가 일 킬로그램 사백, 이 킬로그램 팔백이 들어가도 에, 이게 운용되는 그 와트는 아주 미세합니다. 그래서 차하고 비교를 한 겁니다. 에, 티코와 그랜저 아주 그 이해하기가 쉬우시죠? 티코가 운용되는 기름은 그랜저의 절반밖에 안 들어갑니다. 또한 그랜저가 에, 같은 주유구라고 해서 기름의 소모량이 티코만큼 작을 수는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저희 피티씨 히터의 사이즈는 에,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런데 에, 지금 삼성이나 대기업에서 만드는 피티씨 방식으로 요즘 많이 만들죠. 예, 그게 바로 신기술입니다. 피티씨는 어떤 뜻이냐면은 예, 자기 기억을 예, 탑재한 회로라고 한다고 생-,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가 처음에 들어가서 안정된 전기가 흐르게끔, 과열이 되면은 더 이상 과열이 안 되게끔 하니까 전기 소모량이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요즘 나오는 대기업의 그 물건들은 피티씨 방식이고 또 전기 소모량이 엄청난 큰 용량을 가졌어도 예, 전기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는 겁니다. 아, 이 정도 얘기하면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저희 난로는 의료기로 등록이 안 돼 있고 난로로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이 난로를 선전하고 파느냐? 자, 보세요. 저의 몸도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그러나 이 양자파 난로를 사용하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아, 체내 온도가 일 도만 낮으면 어떻게 됩니까? 암을 많이 유발하죠. 그 다음에 각종 질병이 예, 생기는 거는 모든 분들이 다 아시는 겁니다. 그러나 난로가 단순 기능이 내 체내 온도를 높여준다고 하면은 그러한 질병을 많이 예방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난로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만들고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권하는 겁니다. 예, 제일 먼저 제약에 걸리는 게 이제 그 전기 소모지만, 자, 내 몸이 이렇게 망가져도 정말 저도 죽도록 죽도록 일하는 사람입니다. 뭐 섬섬옥수, 뭐 손이 고와서 사기를 치고 이러는 사람은요, 손 보면 압니다. 근데 저는요, 어, 정말 몰골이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참 힘든 일을 해도 이렇게 건재한 게 바로 양자파 난로를 쬐므로써 건강한 몸이 되는 겁니다. 저 나이 칠십에 이 정도 몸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하는 것은 여러분 깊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돈은 벌면은 되지만 건강은 어떻습니까? 예, 내 몸을 따뜻하게 예, 하다 보면은 몸이 건강해지는 건 기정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못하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돈 몇 푼에 내 몸을 또 아깝다고 또 의심병이 많아서 예, 그렇게 예, 전기가 많이 나간다, 또 이게 무슨 효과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안 쓰면 되는 겁니다. 그냥 평생 병원 신세 지면서 그냥 몸 망가지면은 그냥 에휴 돈, 돈으로다가 그냥 때우면 됩니다. 그러나 예, 내가 조금이라도 건강해진다고 생각하면은 이런 것을 예, 자, 그럼 마지막으로 과연 전기는 얼마나 많이 들어가느냐? 예, 작은 거 원웨이짜리는 일 단, 이 단을 다 틀었을 때 일일 여덟 시간을 틀었을 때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전기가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많은 분들이 다 인정을 해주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투웨이짜리는 예, 여덟 시간을 틀었을 때 월 예, 삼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물론 전기를 많이 쓰시면 누진이 붙어서 그 오차가 좀 있다는 것은 예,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아무쪼록 건강한 양자파 난로를 사용하시기